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이렇게 격려를 많이 <laughs> 해주시고 해서 제가 결혼식도 무사히 잘 끝내고 신혼여행도 잘 갔다 왔잖아요.
으,
맞아요.
감사합니다.
부끄러워. 무슨 일이 있었지?
허니문 베이비.
네, 그래서 어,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그냥 그 소정에 그냥 선물을 몇 개 사왔는데 충호가 내, 제 결혼식에서 제일 많이 울었거든요.
예. 예.
아, 알아요.
어, 그, 그거 웃겼잖아.
그건 그건 좀 그건 그 진짜 웃긴 에피소드 중에 하나 그거 좀 많이 놀려주고
예.
아, 네네네.
약간 축의금 약간 살짝 얘기해주고
예.
아, 예, 예, 예.
그걸로 해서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이?
좋습니다!
좋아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욜로.
맛있게 드세요.
촬영 잘 했죠.
어 힘들어. 씨.
네.
어.
이거 이거 마실 거야?
하나 냉동실에 넣어놨어.
아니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 그거, 아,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려고요. 그러면, 아, 좋았어, 좋았어.
충호 이거 먹어.
아, 우리 울보 선배님.
좋았어.
어?
아니, 왜 이렇게 울어요? 거기 있는 모든 하객 중에 여자분들 중에 제일 많이 운 것 같아요.
야 너 너 이거 마셔.
여자들보다.
여자분들 중에가 웃긴데.
나 남자거든요.
음, 짠해야죠.
예.
네, 예.
예.
짠.
음.
아우.
아 이거 꺼. 아.
와, 선배님 근데 진짜 우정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두 분의 우정.
아니, 근데 너무 울었어. 너무, 그러니까 울어도 너무 울었어.
그러니까 짝사랑했냐고요, 혼자.
음.
그래 나도 컨트롤 해야 되는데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아 나도 이런 적이 태어나 처음이야. 장례식장 가서도 나 이렇게 울어본 적이 없어.
왜 남의 결혼식에 그렇게 우냐고요.
아 근데 이게 무슨 내가 막 무슨 사연이 있어서 우는 느낌은 아니었잖아.
그 느낌이었다니까?
맞아요.
그렇게 들었나?
누가 보면 좋아하는 줄 알아. 아, 진짜요.
에이 무슨 설마 좋아한다고 생각을 해 말이 돼?
그 정도로 울었다니까?
응.
내 결혼식장에서 두 명이 제일 많이 울었는데 내 와이프랑
진짜?
응.
음.
최충호거든.
어, 뭐야, 그러면은
왜냐면
왜 이래?
와이프랑.
너 뭐냐?
어, 나도 나도 당황했어.
아, 근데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근데. 예. 뭔가 되게, 예.
만약에 그거 짠 거면 연기를 개 잘하는 거지.
예, 근데 그 정도 연기 못해요.
그건 못해.
그 정도는 안, 선배 안 드실 거.
너 혹시 형만 먼저 결혼해가지고 온 거야?
에이 말이 돼? 그냥 축하를 하는데 그냥 옛날 생각나고 이러니까 이제 약간 그런 거지.
옛날 무슨 일이에요?
뭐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이 그냥 막 그 있잖아. 초반에 니네도 처음에 막 아무것도 없을 때 시작했잖아.
아, 그죠.
그런 게 갑자기 생각나는 거야. 그러니까
음.
음.
내가 이 형 눈 안 마주쳐야지 하고서 딴 데를 보고 얘기를 하다가 진영이 형과 함께 얘기하는데 이 형이랑 눈이 딱 마주쳤어.
예. 예.
아.
와 근데 0.5초 만에 갑자기 확 뭐 올라오더라고.
0.5초 아니던데?
그러니까.
어? 더 빨랐나?
네.
네.
형 울까봐 내가 온 거야.
웃기더라고 나중에는. 저 새끼 왜 저러지?
아, 웃기긴 했어. 웃기긴, 웃기긴 했어.
근데 영상 보니까 막 형이 이러더만 왜
맞아.
아, 어, 맞아, 맞아.
저래? 근데 내가 너무 하긴 했어 내가.
아, 좀 심했어요, 근데.
맞아요.
아, 좀 심했어, 왜?
아, 아 우는 얘기 그만해. 내가 뭐 울고 싶어서 운 줄 알아.
근데 그게 제일 큰 이슈긴 해요.
맞아요.
그래, 근데 솔직히 좀
눈, 충호 눈물 이슈. 선배, 축의금 누가 제일 많이 냈어요?
아,
선배 저기 지인 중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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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많이 했어?
통틀어서
응.
네.
충호가 제일 많이 냈어.
나?
어? 오.
내가 제일 많이 했어?
우와.
오.
근데 사실 내가 봐도 약간 그런 느낌의 금액이긴 했어.
와. 오, 진짜요?
그래서 난
대박이다, 멋있다.
세게 했어.
그래서 난 충호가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어.
와.
아니, 축의금 내고 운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음, 선배 대단하다.
그러니까.
의리 있네, 진짜.
근데 진짜 멋있다.
응.
아 그냥 뭐 형이랑 나랑은 뭐
아이.
응, 응, 응.
그 정도 큰 돈 할 수 있지.
근데 만약에 그 정도 안 해주면 어떨 것 같아요?
응.
어, 상관없어.
진짜요?
어.
어.
어, 멋있다.
진짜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차이 난다.
뭐 특별히
예를 들어서 축의금 한 10만 원? 아, 나, 아 진짜 예를 들어서.
에이 10만 원은 말이 안 되지. 형이 나한테 10만 원 한다.
근데 만약에 했다. 그래 그럼 오케이 20.
아니 그럴 수가 없어. 형이랑 나랑은 관계가 있어서 서로 하는 게 그게 있어.
응.
대단하다.
아, 아이, 감사합니다.
충호 선배 진짜 대단해.
팀인데 이 정도 해줘야지.
그러니까 너무 대단해.
예.
안 그러면 저 형 또 서운해요 또.
아, 이제
그래요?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게
아,
아 근데 끝나고 바로 다음날
네.
음.
신혼여행 가가지고
우와.
음,
좋았어요?
와 근데 하와이 가니까 난 신기한 게 날씨가 엄청 좋아.
네.
근데 습함이 1도 없, 1도 없고
아, 최고지, 진짜.
음,
그냥
맞아.
좋다.
어딜 봐도 그냥 그림 같고
맞아.
와.
근데 또 그늘에 있으면 엄청 시원해.
음, 음
어,
와,
맞아.
좋다. 너무 좋다.
좋다.
와.
세상 낙원이네, 완전.
응.
최고야, 진짜 너무.
아 근데 확실히
어, 좋았겠다, 그래도 하와이.
음.
좋긴 좋더라.
음, 짠할까요?
음, 음, 자,
음, 음. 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맞다 그래서 내가 하와이에서 갔다 오면서 너네
네.
오!
그래서 주려고 몇 개 사왔는데.
어? 어,
와!
어?
진짜요? 와, 감동.
어? 선물을 사왔어?
와! 그러니까! 와, 뭐야!
와, 역시. 아, 형님.
센스가.
그냥 어, 센스도 그렇고 기본 성향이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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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인품이 착해갖고,
맞아요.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아니야, 역시.
음,
아 이거
우와!
많이 샀겠네.
마카다미아!
이거 지영이 그 얼굴 색깔을 닮은 마우나로아 이거 하와,
아!
와!
하와이 초콜릿
초콜릿이야?
그래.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어,
마카다미아
와,
마카다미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좋아하잖아.
우와.
마카다미아 초콜릿.
미국, 미국 산이야?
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요즘 미국 MZ들한테 유행이래.
오,
좋아요.
뭐야?
젤리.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엄청
MZ들
와,
유명해요.
미국 MZ들이
와, 언니 젤리 엄청 좋아하잖아.
어.
미국
우와, 같이 먹자.
진짜?
MZ들이 좋아한대.
오, 감사합니다.
뭐야?
네, 네, 이거 구하기 힘든 거예요.
너도 알아? 아 그래?
와, 진짜?
그럼요. 우리나라에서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어.
우리나라 요즘 편의점에 있다며.
아, 편의점 비슷한 거 파는데 같은 건 아닌
아, 아니에요. 예, 예,
아 그래?
건데, 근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응, 응. 음, 아, 이거 직구에서 사면 비싼데, 한국에서.
야,
그지?
이거 진짜.
아 그럴 수 그럴 수 있 맞아.
돈 많이 썼겠네.
와.
기본적으로 비싸더라고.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
와,
충호는 특별하니까 너
너무 좋아.
응.
이것도 마카다미아 비싸, 비싼
축의금도 많이 하고
아이, 또 뭐야?
거야. 아.
축의금도 많이 하고 했으니까
뭔데?
와, 이건 진짜 기대된다.
맞아.
아, 제일 크게 축의금.
공항 공항 면세점에서 샀어.
와!
어? 어, 왜 돈을 써, 그렇게?
공항 면세점에서 이거 그 자석 냉장고에 붙이는 자석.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오.
이거 뭐야?
이게 하와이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알지?
와.
뭐야?
와, 그러네. 파인애플 그려져 있네요.
파인애플 서핑.
우와.
오
되게 가볍다.
와, 이런 거.
서핑이야 이게?
어.
가볍지?
가벼워.
나무.
와!
와.
서핑보드야?
하와이 나무, 하와이 나무.
알로하라고 써있네. 알로하.
감사합니다.
아,
Maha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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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달러?
와, 이거.
몰라요.
야, 이.
가격을 봐요, 근데.
어, 이거 냉장고 붙여놓고.
어 여기 붙어있잖아. 붙어있잖아.
어.
그 난 선물 받았을 때 가격 보는 사람 최악이야.
아 여기
맞아.
음.
그 이거 원래 선물할 때 띄고 주는 거야.
아, 그래도.
아, 그냥 저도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게
예, 근데 저한테, 왜 저한테
아 근데 아 근데 딱
예의예요.
물어봐요?
봤어 딱 봤어.
달러면은 이거 8,200원이야, 지금.
음. 너무 비싸.
와.
너무 과해. 과하다.
8천 원? 이거
네.
어, 맞네.
이거 이거 이건 얼마야?
아, 선배님.
와, 진짜 선배님 대박이다.
아예 궁금해서 왜냐면
어?
아!
이게 더 좋아.
이거 진짜 잠깐만 8천 원인가? 8만 원 아니야?
이거는 먹, 이거는 먹으면 없어져.
맞아요. 선배님 남는
음,
예.
거잖아요. 음.
그지 그러긴 하지.
자식한테까지 물려줄 수 있다고.
와. 와, 진짜 잘 어울린다.
뭔데?
선배님 잘 어울린다.
예.
어, 좋다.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요.
자석에 이렇게 붙여.
너 신혼여행 나중에 가게 되면 하와이 갈 거야?
가벼워서.
몰라 그 얘기를 해봐야지.
안 갈 수, 안 갈 수도 있잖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하와이에서 너 뭘 사올 수 있는 기회가 없지. 그럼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선배님 갔다 온 사람이에요, 하와이.
하와이.
아 근데 가격 가격표가 계속 보이는 거야?
아, 뭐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최악!
아니 보이잖아.
아, 짜증나.
쓰레기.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뭘 또 쓰레기야 또.
왜 이래, 진짜?
아이. 아 나 좋아.
아유, 괜찮네.
어디 뭐 싫다고 했냐 왜 그러냐?
괜찮네.
아니, 가격을 자꾸 뭐
싫다고 그랬냐?
음.
물어보.
그게 붙어
밖에 안 했어, 이거.
아, 8,200원이라고 들었잖아요.
있으니까 저거.
처음에 8,200원.
아 가격이 중요해? 형의 마음이 중요한 거지.
그래, 마음이 중요한 거지.
아, 저희는 신경 1도 안 써도 선배님이 자꾸 가격을.
어.
아야, 아야.
너무 감사해, 누나.
형 고마워.
고마운 거 맞아?
와.
안 고마운 거 같아.
아 고마워 아니야 고마워.
너무 좋다.
아, 나 그리고 나 하와 하와이에서
좋다. 언니, 우리 이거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어, 너무 좋아.
하와이에서 아 바꿔?
어,
아, 선배님 내가
지영 언니, 지영
야, 야, 와,
디저트를 너무 좋아해요.
아.
언니가 젤리 완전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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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선배님.
아, 어, 와, 선배님!
와, 와.
이거 봐요!
우와!
어, 이거 봐요!
어허허.
선배님 왜
아 나도 잠깐
아!
그래요?
나도 이거 나도
아, 왜, 왜 참여해요?
아니, 우린 서로 알아요. 얘가 마카다미아 좋아하는 거 알고, 저는 젤리를 너무
음. 지영 언니 젤리
음.
좋아해요.
귀신이에요.
음.
예.
저는 이거 완전 사랑해요.
나도 이거 좋아하는데.
어쩌라고요? 아, 선배님 이거.
아, 왜 이래?
아이,
아, 쓰레기.
아, 지금 뭐 그만큼 안 돌아와서 그런 거 선배님 그런 사람이에요?
이거, 아이 그런 거 아니라.
너 만약
아!
그냥 한 입 궁금해서 많으니까
둘 중에 하나하고만 바꿀 수 있다면 뭘로 바꾸겠어? 초콜릿 젤리.
이거.
아, 아, 싫어!
근데 얘, 얘 제일 비싸 보이는데.
저 환장.
와!
우와,
와!
이거 진짜 고급이다. 마카다미아 여기 유명하잖아요.
와,
하와이도
그거 두 개씩
아 맞아.
마카다미아고.
들어있나봐.
와!
마카다미아 두 개씩 있나봐.
와, 맛 볼 수 있어?
와!
맞아 맞아 맞아.
와,
와!
와.
와.
와후!
약간 매 매미 같이 생겼네.
와! 와! 매미, 매미, 매미.
와, 나 여기 어?
와. 와!
야, 너 아버지, 어머니, 동생이랑 먹어야지.
네, 문제 안 돼.
아니, 그럼 이거 나, 나 한 입만.
아, 왜 이래요?
아, 나 먼저 줘.
아니, 사람 왜 이렇게 쪼잔하게 왜 이래요?
이거 쪼잔한 거야?
아니, 왜 자꾸 반이라도 달라 그래, 없어 보이게.
그러면 그거 반 또 먹고 반 남은 거 줘.
아! 먹어봐요.
아, 진짜 깜짝이 있는데.
아, 그거 진짜. 아, 맛있다.
아,
안 질려요, 아무래도.
음.
야, 고급스럽다.
선배님.
비싼 게 맛이 다르다.
어, 그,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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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언니가 딱 좋아할 것 같은 맛인데?
와!
와! 와!
우와!
와, 와.
와 그 정도야?
와!
나 줘야지.
왜요?
뭐해 나 줘야지.
선물 받았잖아요.
선배님도 그럼 뭐 줘요? 이거 쪼개서 줘요, 그러면.
나도,
나 자석 가질래. 자석 줘요.
나도 근데,
어?
자, 아 줘봐.
떴다.
어? 이거 근데 충격적이다.
아, 서운하다, 서운하다.
아이 아이.
이거 너무 서운하다. 내가 튀기면 서운했다.
뭘 자꾸 왜 이렇게 뭐라 그냥 장난이지.
아, 뭘 장난이에요, 니가 니 말인데.
<laughs> 뭘 니마이야.
아, 진심이었잖아요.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아,
왜 이래?
아, 다음에 하와이 가면 너도 사다 줄게.
그래요, 선배님.
안 갈 거잖아 또.
선배님이 가면 되겠네.
뭔가 근데 뭔가 서운해한 느낌이다.
아이, 아이.
서원벨이네.
아,
싫어요.
아, 뭘 풀어?
축의금 많이 냈는데 이거 줬다고 지금.
아니 선배님 한 잔해요.
아니,
조금은 있는데, 조금은 있는데.
아, 알겠어, 한 잔해, 한
예,
내 그럴 줄 알았어.
잔해, 한 잔해.
예, 예.
아니,
의미가, 의미가 다른 거 아니야.
내 그럴 줄 알았다. 내 그럴 줄 알았어.
뭐야?
아 진짜 쪼잔해가지고.
아, 아,
왜, 왜, 뭔데? 아니, 뭔데?
솔직히 말해.
아니, 뭐냐고.
아이 서운했어요 안 서운했어요?
아, 이게 왜요? 왜, 왜. 아, 뭔데?
자기가 울고 축의금도 제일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거 이거 줘가지고 서운했네.
진짜 6달러잖아.
바꿔요.
아, 근데 몇 개 먹었잖아.
바꿔요, 이거랑 이거랑. 어, 뭐야?
아니야 근데 내가 사실 이거 진짜 몇 개 안 사왔거든.
아, 진짜요?
이게 진짜 선물은 맞아?
어 이것도 그냥 이거
아, 장난하지 말고 진짜 갖고 오라고.
아니 진짜 선물을 많이 안 샀어.
아!
근데 선배님 그거 알아요? 이게 제일 비싼 거래요.
선물 자체.
그래.
8,000원에?
응.
예, 아, 선배님, 이거 어떻게, 괜찮아요?
어, 좀 낮은 것 같은데.
아!
맞죠? 이게 제일 비싼 게 맞죠?
그게 제일 비싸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내가 축의금 얼마 하고 내가.
맞대요. 비싸대요. 어.
아 얼마 했길래 그래요?
아, 그럼 어떻게 내 입으로 얘기하니?
아,
아, 진짜.
아 그리고 하와이에서 우리 구독자를 만났어요.
어 그래요?
오.
우리 옛날 영상부터 너무 팬이시라고 나랑 와이프랑 이제 seafood를 먹으러 갔는데 거기서 계산을 해주고 가셨어.
응. 우와,
어머.
너무 감, 아
대박이다.
비싸잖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의금을 내주셨네, 축의금을.
우와.
너무 아
와.
오.
저는요?
저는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아 축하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사세요.
감사합니다. 야야야야.
감사합니다.
선배 카메라 껐어요.
왜?
찍었어요.
아, 뛰었어! 됐어, 됐어.